술사가 지금 아르님 복술밖에 없어서 정술 한 명 있으면 좋겠는데.
5, 4, 3,
정술도 요새 딜이 좋아.
아, 찬물이 어떻게 먹어야 잘 먹었다가 소문이 날까.
그거 아니더라도 다른 딜러도 가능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쟤네들이다.
힐러는 헤드가 오면 좋고,
날개 죽어라. 폭풍의 정령.
헤드 신기.
얼음 야수의 경로 축전.
오면은 저기 뭐야.
축전. 헤이를 발구르기. 불안정한 꼬챙이. 불안정한 복어.
구사 써놓고.
도마비. 껍질 파괴.
한 마리 와요.
하면 안 돼.
외침. 껍질 파괴. 외침.
3, 2,
폭풍 수고자. 헤이를 발구르기. 불안정한 복어. 불안정한
공석이는 쓸수록 세져가지고 빨리 잡아야 돼. 바닥 치방쾅 하는 게 점점 세지거든요.
껍질 파괴. 천폭. 껍질 파괴.
13퍼가 베스트.
헤이를 발구르기.
아, 맞아. 발구르기. 그거.
망령걸음.
네.
네, 약간 날씨 가을 같은 거.
죽진.
짠, 둘, 하나.
축전. 폭풍 수고자. 야수의 경로.
반드시.
껍질 원기 회복의 풍선 꼬챙이. 껍질 파괴.
다음에 천포 갈게요.
천폭. 불안정한 복어. 구사.
일단 신드라를 키기 전에 반피를 만들어 버려야 돼.
네.
껍질
그래야
아, 뭐 알려주는 게 아니었구나.
냉정이 딜을 못해.
뭐 알려주신 줄 알았네. <laughs> 귀 쫑긋 열고 있었는데.
내가 딜 못하는 법.
남의 딜을 먹어야지.
그쵸, 정해진 거 내가 많이 먹어야죠.
좀 올려야 되겠어. 너무 아파. 흑마 주제.
망령걸음. 폭풍 수고자. 천폭. 야수의 경로. 토템 치세요. 야수의 회복의 풍선 꼬챙이. 불안정한 복어.
구사 써놓고. 아, 늦었어. 구사 쓰느라 미친.
짠.
구석이 타겟 잡고.
한 번 더.
피하세요.
폭풍의 정령.
아, 요번에 내가 쪼를 빨리 못 녹였어. <laughs> 아, 죽기님한테 딜 줬음. <laughs> 먹이를 줘버렸다. 아까 구사 쓰느라 한번 놓쳐가지고. 광들리를 안 치고 있었네, 세상에.
공부하셨네요.
천폭. 부사.
구사 또 구사?
껍질 바위 피하세요. 불안 피하세요. 토템 치세요. 꼬챙이 의 외침. 해이의 발구르기.
6호 짜리.
껍질 파괴.
손 나이스. 천 넣어버리고. 다음 거 재밌는 거.
신망.
근데 MD 붙인단 말이야.
응, 그렇지.
바지 망령거리. 바닥 피하세요.
야, 이거 길다.
바닥 피하세요.
기한테는 거의 뭐 드래곤볼 뱀의 길인가 그거죠?
<laughs> 뱀의 길.
바닥 피하세요.
이대로 냄새 붙인다고?
네.
야, 이거.
그 대상 잘 보세요. 정화 대상 특히.
바닥 피하세요. 침상 충돌.
마사, 아이고 근딜한테 걸려 저기 또 하필.
그 봄님 딜을 못 하시는데?
미안했어, 미안.
바닥.
내 할 일을 한다. 아,
아, 하나 못 잘랐다. 아, 잘못 잘랐다.
바닥 피하세요. 천폭, 폭풍 수호자.
이거 여기까지 못 넘기는
바닥 피하세요.
일단
여기 뭐야? 시장님이 봐주세요.
폭풍의 정령.
제가요? 나이 들었는데?
그렇죠?
일단은
또 안 들었어.
나 오른쪽 뒤구나.
딴 사람 보는데?
봤죠? 다 봤죠? 갑니다. 오른쪽 뒤 뜁니다.
됐어.
바닥 피하세요. 폭풍 수호자. 바닥 조심하세요. 야생의 구름.
첫 대상이 왜 죽기야? <laughs>
절단의 피부를 날개. 금화고.
폭탄 충돌. 정화의 장렬.
아, 나 참 더.
망령거리. 수호자.
어차피 깔 거 대마법 쓰면 안 돼요?
썼어요.
아, 썼는데. 오케이. 근데 대마법 아마 더 짧을 거예요.
어차피 한번 더
아이고, 후기를 써버렸다.
분화구. 특수능력. 방역 주기.
파랑.
직진.
보라, 파랑, 노랑, 파랑.
아 맞아, 베니스님 나 5만 원 주고 갔네. 미션 실패 눌러가지고 없어졌어.
파파파파파파파파.
방역 주기.
이거 그 제때 안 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귀찮아?
터져서 전멸이에요.
야생의 구름.
아, 바닥에 커져요?
저런 왜 실패를 눌렀어?
정화의 장렬.
그건 뭐.
절단의 휘두르기.
아니 닭발린 거 미션 실패 누르다가
와.
야.
누구에게나 특임의 시간이 있죠.
그렇죠.
빨리 그립습니다. 윙제로 커스텀 해줘요.
그리고입니다.
윙제로 커스텀 이전에 치즈나루가 있었으니.
아어머먼트.
UPC 사랑을 한 몸에 받은 남자.
승천.
모든 디버프를 걸리는 사람.
수호자. 축전. 초강력 용기. 초강력 용기.
아제로스에 존재하는 모든 디버프는 그 부분에
야수의 경로. 야생의 구름.
아 온다고 했어?
그분은 좀 오래됐어요. 군단 때부터 그랬어요.
그래요?
군단 때 그 크레 뭐지? 크로노스?
탑.
네, 그거 뒤로 나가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 우리 그 try에 총 8번 썼는데 다 시즈나루님 걸렸어요.
<laughs>
와.
공장이 시즈나루님, 안사님, 암사님 하다가 나중에 막 웃더라 막.
그런 거 아니야? 그 정도면?
<laughs> 그 에이 병신 게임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랬는데 그날 그 try에 2% 남기고 못 잡았어. 이러면서 아이 아까 병신 새끼들 하면서 어씨 왼쪽으로 가야지 오른쪽으로 가냐 막 이러면서.
수호자.
가진 억가를 다 당하고 <laughs> 결국 못 잡았어. 2% 남기고.
그거 잡았으면은 시즈님이
아, 그래, 그렇지, 영웅이지. 근데 못 잡았어. 양분이랑 악사랑 계속 죽어가지고.
날개.
그리고 시즈님 레이드 당분간 접었어요. <laughs> 제가 그 다음 주에 잡았거든요. 그 여기 맞아, 영주관 와가지고 잡았거든요. 여기 길드 공대할 때. 벌써 씨 9년 전이야 세상에.
군단이 리믹스 나오네.
아, 군단 리믹스 너무 고통받아서 하기 싫은데. <laughs> 저 방거인 10번째 나왔거든요.
근데 군단 리믹스 백님한테 세기 30단 버스 타야 되는데.
인질이 있어가지고 아 씨.
아 맞다. 군단 때 생겼지.
뭐야? 뭐 있어?
뭐 룩 있던데?
그런 거 안 하잖아 원래.
안 하는데 좀 괜찮아.
어.
위험 999% 만들면은 30단 세기도 혼자 쏠 수 있대요.
윙님이 해주겠네.
윙님 해주겠네.
링버스 가동 되나요? <laughs>
벌써
윙님이 올인할 때 저희는 이제 천천히 내부 세기 하다가
그렇죠. 제로짱 꼭 달릴 거거든요.
제로짱 버스 태워줘.
제로짱 또 그런 거 하는 거 좋아하거든.
츤데레.
폭풍 야수의 경로.
블러드?
어, 너무 붙었는데? 안 보여.
죽어라. 날개.
이게 요즘 보니까 좀 옆에 깔릴 수도 있더라고요. 많이 달려야 될 수도 있어.
무한의 숨결.
오, 옆에 바로 많이 깔려.
아이씨.
저 한번 가셨어요.
딱 얘기했는데.
<laughs>
아, 또 이거.
사슬 걸리면서.
아, 사슬 걸리면 좀 빨리 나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분단 리믹스 날짜 정확히 나왔나요? 아직 안
그리고 요 뒤에 이게 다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못 지나가는 길이 있어가지고. 일단 한 2.5세 이거 갇힐 거라서, 예, 여기가 좋아요.
해도 너무 바빠?
어우, 다시다. 다 걸린다.
무한의 숨결. 야수의 경로.
이거 뭐야?
무한의 숨결.
2, 1, 바닥.
숨결.
유후, 오.
아니면
와, 딜이 미쳤다. 두 배네.
무한의 숨결.
미쳤네.
이래도 야냐 아니야?
야냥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어? 뭐야? 해제 타이밍에 왜 죽어?
야수의 경로. 구사. 무한의 숨결.
정술 있어요.
아저씨
내 손가락이.
시한폭탄.
25일에 5힐로 되나? 저번에 우리 20일
끌려갔다 올게요.
오, 그렇네.
직진. 무한의 숨결. 영혼의 승천.
4일로 되긴 되는데.
여기 일단님 자리로 오세요. 일단님 자리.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됐죠?
무한의 숨결.
아, 무섭다.
저번에 try 할 때 6킬 했거든.
아니 근데 요번 레이드는 로고 왜 이렇게 안 나와? 짱깨님들이
이제 게임 못한 사람 다 접었어. 손가락 안 돼가 다 접은 거야.
딜이 좋아하는데 딜이 좋으니까 그거는 안 때려봐서 모르겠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할아버지들 다 이제 손가락 안 돼가지고.
아이고 무딘 노인 어제도 아이고 눈 아프다 막 이러면서.
타겟 전파 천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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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다.
폭풍 수호자. 첨토 조심.
밑에 깔아준 사람 있어야 되는데 이제 없는 것 같아. 찐만 남은 것 같아.
조심.
오우, 야우.
그리고 공대 따라 로고가 너무 갈리게 만들어놨어. 딜 좋은 공대는 더 잘 나오게 만들고 딜 안 나오는 공대는 딜 안 나오게 만들고 뭐 이딴 식으로 만들어놔가지고.
3렘
조심.
뭐야, 올스타 포인트 삭제할 수가 있는데 처음부터 다른데.
죽진.
특히 3렘은 좀
축전. 야수의 경로. 폭풍 수호자. 야생의 도로. 조심. 축전.
아니, 그럴까?
정신 차려.
그러지 말자.
타겟 바꾸세요. 천체. 천포.
쫄들.
손가락을 다 푸는데.
조심.
Swap.
날개.
아, 광대를 안 치고 있었다 세상에.
아, 못 잡으셨네.
구슬 조심.
아, 이게 자동으로 채워주는 게 있어가지고 안 쓰다 보면 한 번씩 빌 때 광이 안 나가네. 아니?
안 봤는데.
왜 안 떠 또?
어?
아, 왜 안 떠?
왜 눈치 챙겨?
뭐야?
얼음. 죽진. 불안정한 균. 닥쳐 씨부레. 불안정한 균. 야수의 경로. 구슬 조심. 폭풍 수호자. 축전. 타겟 바꾸세요. 천체. 천국.
저놈이다. 저놈 잡아라.
구슬 조심.
너 누가 오셨어? 못 갔는데 로그 때문에 28 공격 하나가 아, 로그 때문에. 그럼 26일에 나중에
타겟 바꾸세요. 천체.
모자라네?
하네.
어? 왜 모질라지?
끝나고 저거 뒤에 거 잡아야겠다.
이거 저거 잡아.
폭풍 수호자. 암살자 소환.
경비병.
우리 잡아야 돼.
특승 날개. 표창 넘는 야수의 경로. 표창 넘는 야생의 붕괴하는 벌.
아, 팔이 안 닿아.
잘했어요.
종결
붕괴하는 마력.
이거는 죽기가 안 하나?
붕괴하는 마력.
죽기가 하면 죽기 시키면은, 아, 이거 하면 비비면 안 돼요.
붕괴하는 마력.
중첩돼요.
폭풍 수호자.
디버프 없어질 때.
붕괴하는 마력.
이거 지우라고 그랬더니 수도원처럼 지워가지고 전멸했잖아.
빠바바바방.
아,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암살자 소환.
누가?
붕괴하는 마력.
어, 바닥 봤다.
표창 넘는.
어이씨.
오, 너무 멀다.
표창 넘는.
구하고 싶다.
스턴 넣고 잡아요. 넘겨야 돼. 바닥 본다, 바닥 본다, 바닥 본다, 안 본다.
본다.
아니야, 40%까지 있잖아.
아, 40%구나. 바닥 본다.
본다. 본다.
한 번 더 봐야 돼.
딜커내라, 딜커내라.
붕괴하는 마력.
이것 하면은 암살자 나와.
아니, 암살자 보겠네?
붕괴하는 마력.
네, 암살자까지.
그냥 때려라. 그냥 때려라.
기다려.
그냥 때려라.
아, 빡쳐.
붕괴하는 마력.
넘어가자.
한 번 더 해야 되나. 오케이.
붕괴하는 마력.
안 돼, 안 돼, 하지 마.
붕괴하는 마력.
그렇지. 아, 깜짝이야.
오케이. 제가 이쪽 쪽. 들어온 쪽. 오케이. 어? 오케이.
아, 제가 다시 갈게요.
붕괴하는 마력.
어, 뭐야? 옆 사람 보고. 오케이.
초광속 충격.
아파요. 힐 줘. 이거 뻥 털 때 아픔.
적자생존.
승천 날개
걔는 제가 할게요.
야수의 경로 야생의 부름
네.
화살 피하고.
블러드도 안 왔어.
폭풍 수호자
뉴타입이다, 뉴타입. 반갑다.
붕괴하는 별.
조금만 보다가
폭풍을 정리. 붕괴하는 마력. 붕괴하는 마력. 붕괴하는 마력.
짜리?
붕괴하는 마력. 붕괴하는 마력.
마지막 제가 해야지.
안 되겠다.
붕괴하는 마력. 붕괴하는 마력. 마력
화살.
1945.
폭풍 수호자.
초! 자리 잡기!
다시 입구 쪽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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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쪽 갔다.
초강속 충격.
오케이.
생존기?
영혼이동. 압도적인 힘. 죽진.
아유, 멀다.
야수의 경로. 야생의 부름. 바닥 피하세요.
아니, 3시즌 초반만 해도 그 뭐야, 종말의 기수 냉죽 막 이러면서 야 이제 또 다리 편해진다 이랬더니
수호자.
그러니까요.
붕괴하는 별.
<laughs>
야.
그걸로 했으면
바로 그냥 씨.
마력 조각. 붕괴하는 마력.
이제 뚜벅이 아니다 이걸로 마케팅했으면.
붕괴하는 마력. 붕괴하는 마력. 승천.
맘마님.
붕괴하는 마력.
어?
템놀이는 맘먹자.
근데 윤회가 안 뜨네?
붕괴하는 마력. 얼음.
내가 아까 써가지고.
내 템인가?
붕괴하는 마력. 피하세요. 붕괴하는 마력.
아까 유행에서 드렸어.
활기. 적자생존.
30분 생존기라.
템인가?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나?
쫄쫄.
아직.
블러드 쪼레 블러드 쓸게요.
블러드 왔네?
죽어라. 수호자. 야생의 부름.
신기하다.
야수의 경로.
와, 근데 이렇게 해서 물질이랑 대단하다.
타겟 바꾸세요. 천체.
아, 1번 머리에서
뭐 새나?
그 노모 한 물에 안 붙어서 그래요.
너무 하나 그냥 무시했더니.
그래도 이상이다.
태웠다.
뭐 나올까? 뭐가 나올까?
분별?
무드.
아이씨.
난가?
아, 목걸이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혹시
나온 거지?
아니요, 반지는 안
아.